최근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원 아래 보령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 신년음악회에서 이찬원의 등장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그의 특별한 참여로 인해 평소보다 더욱 의미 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이목을 한몸에 받으며 행사장으로 향한 이찬원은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친근한 매력으로 모두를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등장 순간부터 특별함이 느껴졌습니다. 화려한 호송차를 타고 도착한 이찬원은 레드카펫을 향해 걸어나갔는데 그 중에서도 한 젊은 여성과 손을 잡고 등장하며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관객들은 그 순간에 궁금해하며 이찬원의 매니저는 그 여성이 이찬원의 조수라고 해명하며 그의 손을 잡은 것은 단순히 친절한 도움의 제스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이찬원의 세심한 배려와 관심은 그가 단순히 탁월한 예술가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친근하고 사랑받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음악회가 진행되면서 이찬원은 관객들과의 소통에서도 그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무대에서 관객들을 향해 눈짓을 보내고 친근한 인사를 건네며 팬들에게 새해의 행복을 기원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세심한 행동과 진심 어린 언어는 그가 예술가로서 뿐만 아니라 대중과 깊은 연결을 갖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보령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 신년음악회는 이찬원에게 그리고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의 레드카펫 등장부터 관객들과의 따뜻한 교류까지 그의 모든 순간은 그가 얼마나 대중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관객들에게 큰 희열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도 이찬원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기를 바랍니다. 이 행사를 통해 이찬원은 탁월한 예술가로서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소통과 연결을 통해 더욱 큰 인물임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친근한 매력은 관객들에게 큰 호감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과 정서에도 매료되었습니다. 음악회에서의 이찬원의 등장은 단지 한 예술가의 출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등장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과 추억을 선사했으며 이 행사는 이찬원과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 되었습니다. 보령문화예술회관은 이번 신년 음악회를 통해 그의 빛나는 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관객들은 이찬원의 음악에 흠뻑 빠지며 그의 세심한 배려와 친절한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이찬원과 관객들 사이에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의 인격과 정서를 통해 사랑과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그의 존재는 대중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기를 바라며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위로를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